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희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온갖 은총과 자비를 베푸시어 저희가 단식과 기도와 자선으로 죄를 씻게 하셨으니 진심으로 뉘우치는 저희를 굽어보시고 죄에 짓눌려 있는 저희를 언제나 자비로 일으켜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탈출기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백성은 목이 말라 모세에게 불평하며 말하였다. 어쩌자고 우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올라왔소. 우리와 우리 자식들과 가축들을 목말라 죽게 하려고 그랬소. 모세가 주님께 부르짖었다. 이 백성에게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제 조금만 있으면 저에게 돌을 던질 것 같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의 원로들 가운데 몇 사람을 데리고 백성보다 앞서 나아가거라. 나일강에 친 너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거라. 이제 내가 거기 호렙의 바위 위에서 네 앞에 서 있겠다. 내가 그 바위를 치면 그곳에서 물이 터져 나와 백성이 그것을 마시게 될 것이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원로들이 보는 앞에서 그대로 하였다. 그는 이스라엘 자손이 시비하였다 해서, 그리고 그들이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는가 계시지 않는가 하면서 주님을 시험하였다 해서 그곳의 이름을 마사와 므리바라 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말라.
어서와 주님께 노래 부르세. 구원의 바위 앞에 환성 올리세. 감사하며 그분 앞에 나아가세. 노래하며 그분께 환성 올리세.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어서와 엎드려 경배 드리세. 우리 내신 주님 앞에 무릎 꿇으세. 그분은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분 목장의 백성, 그분 손이 이끄시는 양떼로세.
오늘 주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오늘 너희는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므리바에서처럼 마사의 그날 광야에서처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거기에서 너희 조상들은 나를 시험하였고 내가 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떠보았다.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사도 바울의 로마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믿음으로 의롭게 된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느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립니다. 믿음 덕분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서 있는 이 은총 속으로 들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영광에 참여하리라는 희망을 자랑으로 여깁니다. 그리고 희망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받은 성령을 통하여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직 나약하던 시절 그리스도께서는 정해진 때에 불경한 자들을 위하여 돌아가셨습니다. 의로운 이를 위해서라도 죽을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혹시 착한 사람을 위해서라면 누가 죽겠다고 나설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심으로써 하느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주님, 당신은 참으로 세상의 구원자이시니 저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명의 물을 주소서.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야곱이 자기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서 가까운 시카르라는 사마리아의 한 고을에 이르셨다. 그곳에는 야곱의 우물이 있었다. 길을 걷느라 지치신 예수님께서는 그 우물가에 앉으셨다. 때는 정오 무렵이었다. 마침 사마리아 여자 하나가 물을 길으러 왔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나에게 마실 물을 좀 다오 하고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고을에 가 있었다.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선생님은 어떻게 유다 사람이시면서 사마리아 여자인 저에게 마실 물을 청하십니까? 사실 유다인들은 사마리아인들과 상종하지 않았다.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하느님의 선물을 알고 또 나에게 마실 물을 좀 다오 하고 너에게 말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오히려 내가 그에게 청하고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그러자 그 여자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선생님, 두레박도 가지고 계시지 않고 우물도 깊은데 어디에서 그 생수를 마련하시렵니까? 선생님이 저희 조상 야곱보다 더 훌륭한 분이시라는 말씀입니까? 그분께서 저희에게 이 우물을 주셨습니다. 그분은 물론 그분의 자녀들과 가축들도 이 우물물을 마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이르셨다. 이 물을 마시는 자는 누구나 다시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물이 솟는 샘이 되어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할 것이다. 그러자 그 여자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선생님, 그 물을 저에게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목마르지도 않고 또 물을 기르러 이리 나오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참 예수님, 오늘은 사순 3주 저희가 여러분들하고 미사를 못한 지가 벌써 3주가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이 굉장히 답답하고 또 깝깝한 그런 심정으로 아마 지금 이 시간들을 보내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일상이 깨져버렸습니다. 사순이 다 지날 때까지도 그 일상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그 일상이 회복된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더 답답한 심정으로 이 시간을 보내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미사가 없다니 이게 말이 되느냐? 천주교가 우리 땅에 전래되고 난 이후 거의 130년이 지나면서 어떤 순간에도 미사가 중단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모든 일상들이 깨지고 서로가 거리를 둬야 되고 그리고 만남을 자제해야 되고 혹시나 누가 기침을 하면 혹시 바이러스가 아닌가 의심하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도 많이 피폐해졌습니다. 아마 이 사태가 진정되고 나면 우리는 아마 희생양을 찾을지도 모릅니다. 중국 때문이다. 아니면 잘 마무리되고 있었는데 갑자기 신천지가 뛰어나와서 신천지 문제 때문이다. 아니면 다른 어떤 희생양을 찾으려고 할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우리는 누군가에게 돌을 던지고 싶은 그런 심정일지도 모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물이 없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해 돌을 던질 마음이 더 있던 것처럼 우리도 역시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상이 주는 그런 평화로움을 잃어버린 그런 우리들이 지금은 과연 어떻게 지내고 있는가? 어떻게 보면 사순시기라는 게 더 깊이 예수님의 수난에 함께 동참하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단식하고 그러면서 엄숙하게 보내는 이 시기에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마음으로 무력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신부님 어떻게 지내세요? 우울증 걸리겠습니다. 사제가 돼서 평생 신자들과 미사를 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평화로운 일상을 뺏기고 난 사람들은 어떤 심정이 되겠습니까? 무력해지기도 하고 우울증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울증 때문에 열심히 <laughs> 운동합니다. 운동을 하면 극복되니까. 좀 살 빠진 게 안 보입니까? 못 먹어서 살 빠진 게 아니고 열심히 운동하고 그래서 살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상을 회복했을 때 저를 보고 아유 신부님 얼마나 고생했으면 얼굴이 반쪽이 되셨습니까? 그렇게 얘기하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일상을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런 어려움들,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일상들을 회복하게 될 겁니다. 그때는 누구를 향해서 돌을 던지고 그런 것이 아니라 내 이웃의 정말 소중함, 지금은 멀리할 수밖에 없고 거리를 두고 살아야 되고 같이 할 수 없음이 얼마나 안타까운 현실인가를 우리는 이 코로나 사태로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국민들이 겪고 있는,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이 겪고 있는 이런 사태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히려 우리에게는 더 많은 묵상할 수 있는 것들과 그리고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야 된다는 그런 사실, 그런 것들이 우리들에게 더 필요한 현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아프지 않고 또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이 슬기롭게 이번 사태를 극복하고, 그리고 이 사태가 종료되고 일상이 회복되었을 때 서로에 대한 그런 소중한 마음들, 그런 것도 우리가 회복돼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상에 대한 그런 소중함, 신자들은 TV에서 방송하는 그런 어떤 미사를 보고 미사를 하는 사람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어떤 신자는 성체를 모시지 못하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낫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일상이 깨지면서 우리가 겪고 있는 혼란이기도 합니다. 저도 여러분들 초대하고 싶어요. 몇 명이라도 같이 와서 미사를 했으면 좋겠다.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없죠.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누구나 다 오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미사를 봉헌한 사람에 한해서 미사를 봉헌한 사람은 뭐 기일 미사든 아니면 생미사든 그는 자신이 미사에 와서 함께하고 기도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사람에 한해서는 오실 수 있으면 와서 미사를 하라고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어려운 이 시기인 만큼 너무 위축되지 말고 오히려 조금은 담담한 마음으로 그리고 이 사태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가 그동안에 누려왔던 그런 일상의 소중함들을 조금 더 깨우치면서 우리가 일상이 회복되었을 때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하느님께 미사를 봉헌하고 본당 교우들과도 더 기쁨을 많이 나눌 수 있고 깨졌던 관계가 회복이 되고 그리고 서로에 대한 소중함을 더욱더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일상을 준비할 수 있는 우리 신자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모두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합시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clears throat> 형제 여러분, 예수님을 세상의 구원자로 굳게 믿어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을 마실 수 있도록 하느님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합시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교회의 머리이신 주님, 지상의 나그네인 교회를 주님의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어 교회가 복음의 가르침으로 세상의 가치를 헤아리고 빛과 어둠을 올바로 구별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사회 정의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정의의 샘이신 주님, 이 사회의 모든 이가 주님의 정의를 올바로 깨닫고 생활 안에서 늘 되새기며 공정하고 투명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불우한 이웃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자비하신 주님, 현대의 물질적 풍요 속에서도 가난으로 고통받는 이들이 많사오니 그들이 용기와 희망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저희가 그들과 가진 것을 나누며 더불어 살아가는 삶을 실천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지역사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사랑이신 주님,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의 모든 이가 이웃에 대한 관심과 이해를 넓히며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들에게 먼저 다가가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언제나 저희를 돌보시는 주님, 주님을 찬미하며 드리는 저희의 기도를 기꺼이 들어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이 화해의 제사를 굽어보시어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도 형제들을 용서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마실 물을 청하시면서 이미 그 여인에게 친히 신앙의 선물을 주셨으며 또한 거룩한 사랑의 불을 놓으시려고 그 여인에게 신앙의 갈증을 느끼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저희도 주님께 감사드리며 천사들과 함께 주님의 권능을 찬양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콘스탄틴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웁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영성 채송.
주님이 말씀하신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내 안에서 영원한 생명의 샘이 솟아나리라.
기도합시다. 주님, 영원한 생명의 보증으로 이 세상에서 천상양식을 받고 간절히 비오니 저희가 이 성사의 신비를 날마다 실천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하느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가서 그리스도의 평화를 나눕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